인피니티 코리아는 Q30, QX50 이를 기념하고자 11월에는 특별 프로모션을 진행하며 고객 감사 이벤트도 실시한다. 인피니티의 스마트 패키지는 뛰어난 상품성이 차량을 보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고객이 접할 수 있도록 기획되었다. 특히 11월은 스마트 패키지 출시 기념 특별 프로모션 진행으로 차량 구입 최적의 시기다. Q30 스마트 패키지를 3,590만 원 프리미엄 트림에 제공하며 QX50 스마트 패키지와 QX60 스마트 패키지는 11월 각각 한 4,850만 원과 5,940만 원에 판매할 예정이다.
달 동안 인피니티 전시장에서 고객 감사 이벤트도 실시한다.
모든 스마트 패키지 내비게이션 제외.
전국 인피니티 공식 전시장을 또한 11월 4일부터 13일까지 인피니티 코리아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시승 신청을 한 고객 중 추첨을 통해 당첨자 발표는 11월 17 페이스북 공지를 통해 발표될 예정이다.
방문해 인피니티 크로스오버 라인업인 Q30, QX50, QX60을 시승한 모든 고객에게 스타벅스, 카페, 라떼 2잔을 증정한다. 신라호텔 식사권 1명 1인 2매 CGV 골드 클래스 영화 관람권 3명 1인 2매 록식당 핸드크림 세트 10명 대표는 다양한 QX50, QX60
인피니티 코리아 강승원 등 Q30, 선물을 증정한다.
인피니티를
대표하는 프리미엄 크로스오버는 매력적인 디자인과 뛰어난